아직 보이지 않는 X. 빛보다 빠른 베이블레이드가 극강의 재미를 선사한다. 너의 손이 닿는 곳은 빛인가 어둠인가? 너의 손에 거머쥔 건 승리인가 절망인가? 이제 X가 모습을 드러낸다.
어떻게 된 거지? 분명히 양쪽으로 익스트림 대시 공격을 받았는데.
부딪혔지만 효과는 없었어.
뭐?
프리 회전 날이네. 실버울프의 블레이드 하부엔 독립적으로 자유롭게 회전하는 날이 있어. 배틀 중에 공격을 받았을 때 실버울프가 몸체를 살짝 오른쪽으로 기울였잖아. 그 상태에서 익스트림 대시를 피하는 게 아니라 블레이드로는 코발트 드래곤을, 프리 회전 날로는 코발트 드레이크의 공격을 받아넘겼어. 덕분에 실버울프 본체는 타격을 거의 받지 않았다 이 말이지.
그런 게 진짜로 가능하단 말이야?
그래. 동시 공격을 좌우로 정확하게 받아넘긴다. 엄청난 실력이 있어야 가능한 기술이야.
꼬마 숙녀, 정확하게 잘 봤어. 실력도 보통은 넘겠는데 적어도 저렇게 남의 베이를 베껴서 먹고 사는 악당들보다는 낫겠어.
저 동작은 또 뭐지?
은랑.
가서 너희들 대장한테 똑똑히 전해라. 은랑은 절대 같은 편이 될 수 없다고!
두고 보자.
사부, 누구예요?
아, 저 녀석들 검은 프로야.
빛과 어둠.
검은 프로야.
검은 프로?
이름만 들어도 엄청 셀 것 같은데요.
그런 프로도 있었어요? 전 처음 듣는데.
너희처럼 엑스타워에서 싸우는 블레이더들이 일반 프로 블레이더라면 어둠의 세계에서 싸우는 프로 블레이더가 검은 프로야. 검은 프로한텐 명예도 영광도 없어. 싸우는 이유는 단 하나. 베이에 의한 세계 정복이지.
에이, 베이로 세계를 어떻게 정복해요?
나도 들어본 적이 있어. 어둠의 세계엔 베이를 무기로 한 영역 다툼이 있다고 했어. 거기서 조직이나 기업을 대신해서 싸우는 게 검은 프로들의 일이고,
오.
그 싸움이 극에 달하면 천하를 차지하는 자가 나타날 거다. 그게 바로 베이에 의한 세계 정복이다. 그런 얘기였지 아마? 뭐 인터넷에 떠도는 괴담이야. 진짠지 아닌지는 알 수 없지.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이건가? 난 검은 프로에 의한 세계 정복을 막기 위해 싸우고 있어. 하지만 녀석들의 세력은 생각보다 훨씬 더 거대하지. 녀석들과 싸우기 위해서 어둠의 세계로 온 블레이더가 몇 명 있긴 하지만 아직도 많이 부족해. 그래서 필요해. 압도적인 힘을 가진 동료가 나를 좀 도와줘라. 이수!
안 할래요.
어째서!
어둠의 세계 얘기는 사부가 옛날부터 항상 농담으로 하던 얘기잖아요.
그럼 이유 같은 건 따지지 말고
돌변했다.
강한 블레이더들하고 싸우는 거야. 나하고 같이 가자, 이수!
네? 강한 블레이더요?
잠깐만요. 아까부터 계속 이 녀석을 X가 아니라 이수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우와! 무슨 소리야? X라고 했어, X. 네가 잘못 들었겠지.
그래, 맞아. X라고 했어.
너 혹시 구이수였어? 펜드래곤 팀에?
들켰다. 사부가 자꾸 불러서 그래요.
비밀이어서 미안하다.
아, 천은성, 제발 다른 사람들한테 비밀로 해줄래?
가면 X가 누구든 전혀 관심 없어. 나한텐 이 녀석의 실력이 필요할 뿐이니까. 아무튼 상황을 알았으니 이 녀석을 어둠의 세계로 가게 놔둘 순 없죠.
뭐야?
구이수, 내가 말했지? 나를 따라오면 최강의 블레이더하고 만나게 해주겠다고. 그쪽이 은랑보다 더 강해.
사부보다 세다고? 그럼 엄청 재밌겠는데?
하! 너나 나나 다 이수를 원한다 이건가? 이름이 뭐지?
천은성이요?
천은성? 좋아, 은성. 블레이더라면 잘 알겠지? 베이로 결정하는 거다. 누구 베이혼이 더 윈지 배틀의 결과가 말해줄 거다.
베이혼 그런 건 모르겠고 베이로 결정짓는 건 찬성이요.
저기 잠깐만요. 그런 게 어딨어요? X는 페르소나 팀원인데 아무데도 안 따라가.
나도 껴주세요.
아, 내 말 못 들었어?
물러서 이수. 나중에 얼마든지 상대해줄게.
네.
아니, 들어와 구이수.
뭐야?
너까지 포함해서 베이혼인지 뭔지가 제일 센 사람이 결정하는 걸로 하자고.
난 찬성!
아니면 제자한테 질까봐 겁나세요?
좋아.
트리플 배틀이야. 셋이 동시에 슛해서 마지막까지 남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오케이!
신호 줘, 삐죽머리.
Ready, set!
3, 2, 1, Go! 슛! 좋았어! 가요, 사부!
기다려라, 이수. 먼저 꼬마 숙녀한테 수준 차이부터 가르쳐주고!
<laughs> 신기하네. 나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수준 차이를 가르쳐주죠. 그 정도 실력이면 제일검 하나로도 충분해요.
뭐?
제1검 성운검은 작은 블레이드와 큰 블레이드를 이용한 다단 공격 기술이고, 제2검 유성검은 양날의 블레이드에 의한 일격 필살기야. 그 중에 하나만 사용하겠다고? 무슨 생각을 하는 거지?
천성류, 제일검, 성운검!
나왔다! 저렇게 공격을 받으면 실버 울프의 에너지가...
이것밖에 안 되나, 천은성. 그렇다면 넌 이수 옆에 있을 자격이 없어.
멀쩡해! 설마 고속 공격을 프리 회전날로 받아넘겼다고? 기술을 완전히 꿰뚫어보지 않곤 불가능한 일이야.
말했지, 꼬마 숙녀. 이게 수준 차이란 거다!
성운검은 상대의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기술인데 오히려 실버 울프보다 에너지를 더 많이 썼어. 천은성이 졌다!
야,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어. 천성류는 절대로 지지 않는다니까. 은랑, 역시 센데요? 솔직히 제대로 싸운다면 나한텐 승산이 없어요. 하지만
지금이다! 딱 좋은 위치에 둘이 다 모였잖아!
네가 노리는 게 그거였나?
어떻게 이기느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설마 사무라이 세이버의 공격이 실버 울프를 중앙에 묶어두기 위한 거였어?
간다! 보이지 않는 걸 보여주지! 스트림 대시!
드랜소드 두 개 동시에 오버 피니쉬!
이겼다!
X가 이겼잖아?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이겼어! 사부를 이겼다고!
앞으로 어떻게 할지 결정은 X한테 달렸어.